오늘은 사회적 기업과 마을기업, 협동조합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어떻게 또 운영되는지, 또 그런 과정 5명 이상 같은 목적을 갖고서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조합원의 이해 증진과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서 애쓰는 협동조합.
우리가 갖고 있는 자원이나 이런 분야가 물론 기업도 유치하고 뭐 산업단지도 만들고 뭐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지만은 이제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자원들을 모으고 잘만 활용하면은 우리 고용을 굉장히 늘릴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제 해보자 해서 하는데, 우리는 여기 이제 의성뿐만 아니라 경북뿐만 아니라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또는 세계 전체가 어떻게 움직이고 흘러가는 그런 과정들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또는 우리에 맞게 이렇게 적응하고 하는 그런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박성기 대표께서 그 20년 동안 이러한 그 뭡니까 사회적 기업이나 마을기업이나 여러 이런 농촌 이렇게 지역 개발하는 분야에서 정말 헌신하면서 이렇게 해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한번 얘기 들으시면은 정말 그 동안에 이제 어느 만큼 힘든 과정 또 같이 이렇게 소통하고 하는 과정이 어려운지 여러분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Our love's been a long time coming, building deep inside. Gonna be the love too strong to hide. Everybody's gonna know.
저렇게 어려운 술출하는 샌드위치 가게가 7층에 있으면서도 저런 기발한 아이디어 하나로 실행했더니 세계적인 기업이 됐다. 여러분, 어려울 것 같지만 그 안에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갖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스몰 되고 다 없어졌고 새로 다 만들었는데 그거 가능했는데 여러분들 왜 만들어 놓고 지금 이미 기반이 되어 있는데 그거 얼마나 쉽습니까? 우리 마을 주민은 그럼 과연 행복한가? 여러분들은 이런 사업을 하시면서 내가 만족스러운가? 아니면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행복을 느낄 수 있는가? 고민하시고 이런 일을 하셔야 된단 말이죠. 여러분, 이 의성시내가 지금 제법 큰데요. 우리 마을은 이 시내에서 어느 정도 되느냐 하면 옥산 삐꼴쯤 되는 동네에 우리 마을이 있습니다. 의성으로 따지자면. 그 마을 안에 사회적 기업 2개가 있고 최고 일자리 창출이 많았을 때 약 50개 정도 일자리 창출했던 마을입니다. 그건 누가 했노? 사람이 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말씀대로 저는 진짜 잘 먹고 잘 사는 동네였습니다. 하나하나 생각이 싫단 말이에요. 엄마가 야야 81가구가 있다고 27 희망이 없다고. 왜 토지가 25만 개서 뭐 100가지 만 가지 할 필요는 뭐 있습니까? 한 가지만 쫙 하면 혹시 아시는 왜? 의성군은 농업군인데 우리 군에서 가능하다는 거예요.
Set off cover of my soul.
설가본 공장을 통해서 신라면 통해서 우리 갯벌.
They say that you can come inside.
저희들은 이제 마을 기업에서 사회적 기업화 시키는 데까지 약 한 19년 정도 마을 일을 하면서 진행을 했고, 앞으로는 이제 우리가 지금은 이제 한 10명 정도 마을 분들을 고용하고 있는데 약 한 30명 정도 매출은 약 15억 이상 만들어 가지고 청도군뿐만 아니고 뭐 우리 경상북도 나가서는 뭐 마을 단위에서는 최고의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하고, 또 좀 이렇게 할 때 많은 지원들이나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사랑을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농촌 지역에도 사회적 기업이나 마을기업 또는 협동조합을 하기 위한 다양한 그런 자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원을 우리가 효율적으로 잘 활용하게 되면 새로운 일자리를 많이 창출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들 그 중앙에 공모사업도 하고 우리 지역 주민들과 함께 교육도 해서 사회적 기업, 또 마을기업, 협동조합을 우리가 육성해서 새로운 일자리를 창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